도대체 어디까지 나오는 걸까요? 한밤중 광화문과 여의도에 탱크를 투입하고 국회의원을 현행범으로 체포해 국회를 무력화시키는 계획. 만약 실현됐다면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 신군부의 쿠데타의 데자뷰입니다. 문건 작성을 주도한 윗선을 밝히기 위해서 군과 검찰이 합동수사기구를 출범시켰습니다.
국방부와 법무부는 기무사령부의 세월호 민간인 사찰 의혹과 전시 계엄 및 합수 업무 수행 방안 문건 관련 의혹에 대해서 군·검 합동수사기구를 구성하여 공동으로 수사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본격적인 합수부 출범에 맞춰서 당분간 청와대 발제도 기무사 수사에 초점을 둘 전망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발제 속의 코너 수사반장 신반장입니다. 그럼 오늘자 수사 브리핑 시작합니다. 문 대통령의 특별 지시로 꾸려진 군 특별수사단은 지금까지 계엄령 문건과 관련된 실무자급 열두 명을 소환해서 고강도의 수사를 벌였습니다. 하지만 핵심 몸통은 이미 군을 떠난 민간인 신분이어서 시작부터 한계가 자명했습니다. 오늘부턴 대검 공안부가 특수단과 투트랙 공조에 나서서 김관진 전 청와대 안보실장, 한민구 전 국방장관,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 등 민간인 핵심 관계자에 대한 수사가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금일 오후 대검 공안부와 협의에 착수를 해서 그 성격 그리고 수사의 공조 방안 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협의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합동수사기구에서 민간검찰과 군 특별수사단의 역할 구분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큰 틀에서는 수사 대상과 관련됩니다. 군인들에 대해서는 군 특수단에서 수사를 하고요. 민간인들에 대해서는 민간검찰에서 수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자, 누가 지시했는지를 파악하고 나면 이제 왜 만들었는지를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한민구 전 장관은 그동안 민주당 이철희 의원의 위수령 질의에 답하기 위해서 검토 자료를 만든 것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육십칠 페이지짜리 실행 계획이 담긴 문건까지 공개된 마당에 이 주장은 더 이상 납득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당시 박근혜 청와대는 아마도 헌재의 탄핵 기각을 확신했던 걸로 보입니다. 헌법재판관 의견이 엇갈리는 것으로 안다면서 재판 직전까지 오 대 삼 또는 사 대 사 기각을 예상했었죠. 한편으론 촛불의 규모와 열기에 무서움도 느꼈을 겁니다. 한 정부 소식통은 촛불이 청와대 턱 밑인 효자 치안센터까지 진출하는 걸 보고 당시 군 인사들이 무척 놀랐다면서 이후 군 지휘부가 편의대, 즉 사복 차림의 조직을 꾸린 뒤에 촛불 시위대의 동태를 실시간으로 보고받았다고 했습니다. 당시 이러한 청와대와 군의 인식이 촛불 민심을 진압하기 위한 계엄 계획을 세웠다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광우병 또 이번에 이제 이 사태 그 두 가지가 근거가 약했다는 점에서 서로 유사한 점이 있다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언제 촛불 시위에 직접 나가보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다 보고 있어요.
직접 나가보시는 건 어떻게 좋겠습니까?
그런 계획이 없어요.
예.
자, 그렇다면 여기엔 어떤 혐의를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권은 물론 법조계에서조차 내란 음모 혐의로 처벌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무사가 해당 문건을 작성한 건 지난해 삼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직무정지 때입니다. 법률상 계엄 선포는 대통령만 할 수가 있고 국방부 장관이 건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었던 황교안 총리나 한민구 국방장관의 지시가 없었다면 계엄령 검토 자체만으로도 우선 위법일 수 있습니다.
그 촛불 집회가 있었는데 촛불 집회가 있었는데 그날 혹시 서울 외- 서울 인근에 있는 일부 부대의 경계 수위를 격상하신 적이 있습니까?
어, 경계 수위를 특별히 격상한 것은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또 군은 당연히 뭐 그런 점에 대해서 아, 조금도 어, 그 의혹이 없도록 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유사시에 대비해 계엄령 시행 계획을 수립하거나 검토하는 기관은 합동참모본부입니다. 그런데 이 문건을 검토하고 만든 건 기무사였습니다. 기무사 윗선의 지시라면 지시자에게는 직권남용 혐의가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이 구체적인 실행 모의가 있었는지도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문건에 등장한 합참, 육군본부, 수방사, 특전사령부가 부대 배치나 병력 동원에 대해서 모의 실험을 하거나 의견을 주고받았다면 내란 음모 혐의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십 일 청와대가 일부 공개한 육십칠 쪽짜리 문건은 앞서 공개된 여덟 쪽짜리 문건과 달리 이 급 비밀로 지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정식 비문으로 등재되지는 않았습니다. 비밀관리 기록부와 비밀 이력카드의 관리망에서 벗어난 셈입니다. 이 배경 역시 군검의 합수부가 밝혀내야 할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